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하고 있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서해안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보상을 보면은 현재 서해남부 먼바다와 서해중부 전해상은 풍랑주의보가 발표되어 있고, 경기 북부와 지리산 부근에는 호우예비특보가 발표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흐린 가운데 서해안지방을 중심으로 내리는 비는 밤부터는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장마전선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지역적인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고, 특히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 중부지방과 남해안 그리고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천둥번개가 치고 돌풍과 함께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비와 바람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 해안지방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그 밖에 내륙지방에서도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으며, 서해안지방에서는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으니 시설물과 각종 안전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남부 먼바다와 서해중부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표된 가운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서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상에서도 내일부터 물결이 점차 높아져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